하, 근데
내가 저 새끼 안락시키게.
타이커스 해야겠다.
네, 스투코로 바꿀 거예요. 나 존나 싫어 이거 두 개. <laughs> 잘 봐요. 애들 반응. 하나, 둘, 셋.
<laughs>
어, 아니네요. 씨발. 디아 새끼가 씨발 뭐였죠? 아까 루시오인데 씨발 급하고 개새.
그니까 십새끼.
와, 와, 잘 됐네. 근데 힘든데 가로시가 있는데? 이거 아우님 전부 다 탱커예요.
어.
씨발 딱 이렇게 딱 좋은데 문제는 가, 가로시 족 같은 게 있어.
Una richiesta ragionevole.
그, 그니까 가로시하고 정크랫. 아, 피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요? 정크랫, 가로시, 누더기, 임페리우스, 씨.
다 좋은데 아, 가로시가 씨발 타이커스가 딜을 하려고 해도 씨발 넘, 넘겨서 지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무조건 이건 전투의 리듬이다.
무조건 아우님만 지켜드릴게요. 제가 최대한 어떻게든 버틸 테니까.
어, 저희 애들이 지켜주겠죠? 생각 있으면.
네.
<laughs>
그래도 근데 씨발 적팀 스투코프 있는데
아, 정크랫, 정크랫 편하게 들렀겠네. 오, 씨발.
Vorrei che avessimo già finito.
Ah, molto meglio.
Com'è giusto che sia.
근데,
힘들다.
Hai fatto ciò che dovevi.
Bene, torniamo al lavoro.
아, 미세하게 맞지. 근데 씨발 받으려던 족 같은 게 있어. 씨발 스투 스투에다가 뭐냐 저거 정크랫.
Vi vedrò bruciare.
응.
아, 저 씨.
All'assalto ancora una volta.
그러니까 아, 씨발.
Per un momento quasi provato pace.
뭐 헛소리야. 대답 이거 하세요. 내가 끝나면 잘하는
Fai solletico.
Ah, molto meglio.
Assaggia il mio tormento. Com'è giusto che sia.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Sono più mostro che uomo.
아, 씨발. 씨, 씨발. 아, 존나 많아, 씨발.
죽으시면 신고하시면 이거 들었으면 뭐 세금을 조금 먹어.
네. 아, 드디어 사 렙. 이제부터 열심히 쌓아야지.
Il tuo intervento è stato
아니, 날 끌려고 하네.
요즘 어? 가로 누더기가 자꾸 씨발 누더기 한 다음에 가로씨를 던져. 그 연결 그 지랄 떨더라고요.
네. 저 이거 이 방법 옛날에 많이 써먹었었는데 <laughs> 같이 하는 친구하고.
재밌었겠네.
예. 친구도 가로씨를 나, 나름 괜찮게 해가지고. 아, 씹새끼.
와 씨발 뭐야 저 새끼?
어.
Senza esitazione. Vorrei che avessimo già finito.
춤추기.
Sono più mostro che uomo.
<laughs>
일로와, 넌 나의 전투의 리듬의 희생양이 돼줘야겠어.
Hai fatto. Grazie del tuo intervento.
오, 딱 좋아요. 잘 넣고 있는데 씨발 뭔 딜을 개소리 하고 있어.
씹새끼. 아가리 찢어버려야지. 지금 이거 불그리 그린 거 할게요.
아, 하고 싶은 거 했어. 어,
오,
또 또 또 그치.
아, 씹새끼 자꾸 나만 끌려고 하네.
진짜 이거 제, 되지 않나? 아직도 멀었나? 어, 너무 앞에 붙었어. 저 실이 없어.
네.
La vostra sofferenza non avrà fine.
씨발 머리. 아, 우리 조금 전에 싸우는 거 존나 많지. 아, 서로 넘기고 내치고 씨발. 존나.
네. 아주 난리 났어요.
어, 이게 웃기다. 이거 씨발 영상 남겨야겠네.
Questi sono tempi
씹새끼 꺼져라.
Che avessimo già finito.
아이고야.
Aiuti il nostro alleato!
십새끼. 와, 세 명이 날 노리네. 미친놈들.
여기다 한번 안 보이시면 날려봐.
네.
Assaggia il mio tormento.
가벼워.
네. 아까. 최대한 임페리우스 그거 끊, 끊는 용으로 쓰고 있긴 한데.
아, 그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거 시간 흘리면 좀 위험하니까. 저, 저거 보세요. 저기 저 저지력 들어가서.
와, 씹새끼.
아니요, 그렇게 하세요. 앞에 놔두는 거야. 뭐 타이커스 만드는 줄 알아요.
아, 씨발.
Alcune malattie sono la cura.
씨발년 한마디 해주고 싶네.
뭐라고요? 이 닥치라.
그럼 네가 딜러. 그럼 네가 딜러라. <laughs>
지가 해야지. 존나 씨.
아. 어. 나이스. 아, 씨발년. 어?
공치는 꼬아서 씨. 진짜.
아. 보셨, 보셨군요. <laughs> 씨, 씹새끼.
Diamoci una mossa.
아!
아.
죽었다.
어, 씨발년.
병신이야. 저러니까 씨발 그냥 해내. 대가리.
아휴.
Questi sono tempi oscuri. Vi faccio vedere io chi è il mostro.
Pagherai per le tue trasgressioni.
잘하고 있어.
Via di qui!
아니 이 등이면 이 정도 거면 지금 딜을 넣을 수가 없어요. 타이커스가 힘들어요. 타이커스 말텔도 안 맞고 타이커스가 아무 못하거든요.
Ti ho preso.
아무 문제 없어요. 저 병신이.
Presto,
Vedo che hai capito a chi dare la precedenza.
정크랑 씨발 저 대가리에 빠진 거 정크랑 타이커스랑 정크를 정크를 죽이라 해줬어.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이거든요. 대가리 씨발 존나 같고.
아,
Ho prolungato la vostra vita per quello che vale.
Vedo che hai capito a chi dare la precedenza.
È stato utile. Ho prolungato la vostra vita per quello che vale.
아, 진짜 존나 못하는 새끼가 씨발 입 존나 크네.
그래. 저 봐. 저 저러니까 씨.
Mi muovo! Via di qui!
용도 씨발 아까 변신 몇 번 했었는데 지금 저 병신
아, 씨발. 침묵.
Grazie delle cure, bello. Avanti.
병신년이 그 전에 카메라를 썼으니까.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laughs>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타코 씨발 사거리.
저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 그걸로 딜을 어차피 이만 칠시거든요? 삼탱인데 뭐 삼탱 전제로 하고 있어. 오 탱 쓰려고.
Un degno tributo, servo.
아, 타이커스가 사거리만 좀 길면 진짜 좋은 친구인데.
Condividi il mio potere e la mia sofferenza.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이십까지 가야지.
Una richiesta ragionevole.
살았다.
진짜.
이거 좀 딜해야
어떻게든 버텨야.
Fammi vedere cosa sai fare.
십새끼 진짜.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Come è giusto che sia.
우와, 씨발. 바로 변신할게요.
변신을 미리 하라고, 씨. 뭐 위험할 때 변신해요. 미리 미리 안 하고.
그러니까요.
존나 무서워, 씨.
Grazie per le cure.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Grazie del tuo intervento.
La furia omicida è terminata.
Apprezzo il tuo aiuto.
아, 저거 그 스투코프 침, 침묵이라고 해야 되나? 저거 바닥에 까는 거 있잖아요.
네.
저거 은근히 되게 아프네요.
저거요? 제작기가 아예 안 계속 맞아.
네.
계속 맞으면 되고 아니면 혼자.
Provate solo a fermarmi.
Ah,
Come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del Signore.
아, 침묵 족같다. 어.
어? 뭐야, 먹혔네? 아, 저 새끼 먹혔지. 어, 하는 거 안 자기 탓이지.
Non è stato. La tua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ah, molto meglio.
Pagherai per le tue trasgressioni.
Avanti.
Una vittoria per tutti coloro che si oppongono all'oscurità.
Vedo che hai capito a chi dare la precedenza.
Ti ringrazio. Mi fa piacere che qualcuno benefici del mio dolore.
잡아먹고.
틀렸다. 아,
Dunque sai anche combattere.
이거 봐라, 씨발, 뒤지냐, 대가리, 씨.
아유. 존나 병신 새끼, 씨발.
Mi sono stancato di te.
어, 빠져보세요.
네네.
Per un momento ho quasi trovato pace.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냥 그거 먹지 마세요. 빨리 나오세요. 하지 마세요.
네네.
Presto, muoversi!
타이어 공간 같네. 아, 씨발, 장판이 위험하다.
저 그, 우물 좀 먹고 올게요.
Ho prolungato la vostra vita per quello che
아, 씨발, 진짜 계속 입터네. 안, 먹- 안 먹어도 되겠다.
많이 먹었어. 아가리, 씨. 시끄러워.
어! 잠복당했다. 내려온 순간 넌 뒤졌다. <laughs>
또, 또 시작하던데? 저 빨리 죽여야 돼.
오, 씨발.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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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Stai giù.
정크를 때려볼래요? 타이커스 오딘이요?
네,
그냥 평타 때려요. 사고를 때려요. 존나, 존나 프리딜하면서. 정크를 좀만 더 비상하면 무시하시고 탱커 하시고, 탱커 뭐라 하면 다 지랄하지 마시고.
네, 네.
타이커스는 당연히 정크를 못했지만 오딘은 가능하거든요. 그때 해보세요. 저 새끼 존나 안전하게 지내요.
아, 잠복당했네.
Momento ho quasi provato pace. La vostra sofferenza non avrà fine. Via di qui!
Apprezzo il tuo aiuto.
Sei quasi all'altezza di un vero orco.
Un degno tributo, servo.
파괴 바이킹 타고 있잖아. 넘기고 엎어지고 씨발 말라.
그니까. <laughs> 놀이동산이네, 놀이동산.
Grazie per le cure.
새끼 댕댕이 이 새끼 이름 씨발 기억해놨다. 십새끼.
아!
Oh my god.
하늘공을 썼으면 씨발
씨발.
지랄이야.
아.
Mi sono stancato di te.
Un'altra volta. Oh. All'assalto ancora una volta.
아니, 씨발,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한마디 해주세요. 알레 그만 물려요. 지금 일격도 가방 없고 다니고 지금 한마디 하세요. 자,
응, 잠깐만요. 이번 끝나면 그렇게 그래야겠어요.
네네. 아우 죄송해요. 아우 씨발.
Senza esitazione.
Molto
Facciamo
La horda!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laughs>
Via di qui!
방금 혹시 보셨어요?
뭐, 아니 못 봤는데요?
수, 수투가
네.
저한테 맞더니 포기하고 가만히 있던.
아 그래요?
네.
예전에 씨발.
Rendere sia Finito.
좋아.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아우님 변신해가지고 평타로 때리세요.
네. 네.
La vostra sofferenza non
포탑이야?
아니, 다 같이 해야 돼.
avrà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아, 벌써요? 벌써.
prolungato la vostra vita, quello che va.
아, 지랄이네.
아,
Diamoci una mossa.
아,
Presto, muoversi!
Curarmi è stata una scelta avveduta.
Cosa sai fare?
하, 겁나 빡세네, 진짜.
Magnifica uccisione, ragazzi.
아, 씨발, 왜 내가. 저-
여기까지 무슨.
Avrai quello che ti meriti.
<laughs> 아, 그래, 어떻게, 죄송해요.
아, 참.
미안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제가 살렸어.
Il tuo intervento è stato utile.
Mi muovo! Distruggete il loro nucleo!
이거 핵 빨리 아까 전에 핵 안 쳤다고 게임 끝났거든요?
네, 지금. 아, 씨발.
Forse adesso capirai. Direttamente nelle mie mani.
에이.
Dunque sai anche combattere.
Distruggete il loro nucleo! Hai finito di scappare!
아, 끝났다.
아, 리듬 몇 초예요, 지금? 못 봤죠?
지금 십팔 초요.
십팔 초 많이 샀어요. 씨발, 끝까지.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단순하게 탱커만 보면 씨발 그질 떨고 있어 씨발. 어쩌라고 건지 씨발 정글에 됐고 딴 것도 고려 안 하네?
아니,
얘가 씨 개빠른 존나 말하네. 아, 기분.
진짜, 아, 신고를 못했네. 잠시만요. 기수종.